여기 앞에 보이는 것이 저희 연구소 간판입니다. 어제 1월 12일 날 17분을 모시고 토지 투어를 실시하였는데, 먼저 토지 투어를 떠나기 전에 저희 강의실에서 이렇게 17분을 모시고 먼저 사전에 오늘 갈 코스와 내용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바로 저희 강의장 모습이 되겠고요. 여기에서 먼저 그 사전에 출발하기 전에, 자, 이제 출발하는 차가 앞에 보이네요. 한 분씩 한 분씩 탑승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달립니다. 세종포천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이제 구석구석을 얘기하는데, 먼저 처인 휴게소 그랜드 오픈을 한 처인 휴게소를 들렸습니다. 자, 처인 휴게소 많은 그 고객들이 와서 점심을 먹고 스낵이라든지 통감자 떡볶이, 그리고 식당에 앉아서 이렇게 담소를 나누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처인 휴게소는 이제 아주 대규모적인 엔젤레스 커피 스낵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이마트도 보이네요. 이마트도 보이고 또 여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 고속도로 세종 포천 고속도로를 주행을 하고 이렇게 지금 오뎅국도 같이 먹고, 처인 휴게소에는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 봤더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지금 식사를 즐기고 왕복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드디어 현장 답사에서 고삼 휴게소를 지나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데가 아름다운 고삼 호수가 되겠습니다. 자, 고삼 호수 사진을 한번 쫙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사전에 이제 그 땅을 밟아보면서 부근에 그 물건이 되는, 돈이 될 수 있는 땅을 소개해드리고 같이 모여서 이렇게 사진도 한 장 찰칵.